안녕하세요, INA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크림과 중국 약과예요. 근데 오늘은 이거 어떤 맛이 제일 좋은지 챌린지를 해보고 바비큐도 준비했습니다. 그럼 먼저 중국 와플 먹어볼까요? 야야야야, 너무 좋다 라는 노래가 있는데 여기 오 냄새, 호박, 호박 냄새. 여기 이거 엄청 만들기 좋아요. 채를 담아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맛은 있네요.
I need milk.
여기 안에 들어, 음, 그리고 여기 한번 두 번째! 두 번째는 아이스크림인데요. 안에 보여줄까요? 어, 초코 아이스크림 잠깐만 줄 수 있어? 초코 아이스크림인데 뭐 먹을까요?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. 저도 여기 이거 아빠 팝콘, 팝콘 안 먹을게요. 그리고 먼저 초코, 초코를 먹어볼게요. 이렇게 하면 다 녹아낸다, 진짜. 다음에 초코 아이스크림. 퍼서 되게 맛있고 약간 아까 전에 먹은 거는 이 맛이에요. 음, 마지막을 먹을까? 네, 마늘랑 먹어볼게요. 아! 아빠요.
한번 먹어볼게요. 파이가 좀 그렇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안 떠져요. 여기 안에 아예 여기 초콜릿 보이죠? 여기 안에 카라멜 들어있는데 카라멜은 전혀 안 느껴져요. 엄마 아빠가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요.
초콜릿 안에 있어. 초콜릿 안에 카라멜이.
이거 <laughs> 거기가 배부릅니다. 나 맨날 촬영실에 있었는데 오랜만에 집에 오니까 엄마 아빠를 만날 수 있고 정말 좋아요. 다시 먹어볼게요. 아니, 이거 먹을 거야. 이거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. 제가 그 여기 오면
음.
먹어줄 수 있어?
음,
그래, 그래. 제일 맛있던 거는 빠빠빠빠 빠빠빠빠 이 둘 중에 하나인데 뭐가 제일 맛있을까요? 와따따따 이거입니다. 오늘 영상 끝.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꾹꾹꾹 알림까지 눌러주세요. 안녕.